안녕하십니까, 최윤석입니다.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낮에 계속 여기서 보면은 제가 아이고 이렇게 지금 차에 이렇게 붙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수막을 해서 이렇게 지금 붙여놓은 상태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이 이제 여기 차량 그 유통량이 많기 때문에 많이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이 한 5시가 넘었네요. 5시가 넘었는데 약간 그 뭐랄까 그 하루가 조금 넘은 거죠. 하루가 좀 넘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직은 뭐 버틸만 합니다. 아직은 버틸만 하고, 그리고 아까 그 잠깐 그 왔다 가신 분들이 이제 몇 분 계시고, 그래서 제가 그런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내일쯤 되면 아마 좀 많이 지금하고는 좀 다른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정치 현실과 사회 현실인데, 앞에서 제가 이제 그 낙동강 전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봐요. 이 정치는 아주 이제 갈 때까지 갔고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서 그 국민들이 얘기하는 것도 그런 게 있어요. 맨 불량식품인데 누가 찍냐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그렇다고 국민의힘 찍을 수 없고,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 찍을 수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찍는다. 그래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laughs> 그러니까 그 정치가 바뀌질 않는 겁니다. 걔네들 그걸 아니까 그걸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그 어떤 정책을 갖고 뭘 잘해보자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욕이나 하고 있지. 왜? 감정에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잘못했죠. 아니, 잘못하지 않은 게 있겠습니까?
누가 봐도 잘못한 건데 저쪽에서는 또 그걸 감추려고 하고, 일단 선거 끝난 다음에 하려고도 하고. 아니 뭐 그 문재인 정부 때나 뭐 노무현 정부 때나 안 그랬습니까? 다 똑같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뛰어넘는 걸 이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뭐 찍는 건 좋아요. 그렇지만 비례대표는 찍지 맙시다. 아니 잘못됐다는 걸 저들이 알게끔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국민의힘 하던 사람들도 국민의힘이나 국민의힘 그 저기 뭐야 위성정당 찍지 말고 민주당 하는 사람들도 아니 뭐 지역 선거구 나가서 찍는 걸 뭐 찍어요. 뭐 찍을 사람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 비례대표는 찍지 말자고요. 민주당이나 민주당의 위성정당이나 뭐 어쩔 수 없어요. 아니 뭔가 보여줘야지 변하는데 계속 안 보여주고 그럼 계속 이대로 우리 자식들 손자들한테까지 물려줄 겁니까? 그러면 어디를 찍을 것이냐 생각하면 개혁신당? 글쎄요, 뭐 다 그나마의 그 밥 아니겠습니까? 뭐 정의당이 옛날에 좀 괜찮긴 했었는데 그나마 이제 소신을 갖고서 했었는데 이 위성 정당에 대한 욕심 때문에 아주 그냥 개판을 쳐놨긴 했는데 그래도 뭐 제3지대보다는 정의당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뭐 정의당이 있으면 그래도 좀 뭐 국민의힘이나 저기 민주당이나 그 자기네들 마음대로는 못 하잖아요. 그러고서 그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한번 경고를 하는 거죠, 국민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선거제도도 이제 많이 좀 바뀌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결선제로 가야 돼요. 그래야지 50% 이상을 획득을 하려고 노력을 하지. 안 그러면 싸움질 해갖고서 서로 표만 분산시키려고 노력을 한다니까요. 그 노태우 대통령 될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그 옆구리 콕콕 찔러 갖고서 3파전 만들고. 참 이렇게 앞에 많은 것들이 있는데도 우리 국민은 변함이 없이 참 초지일관이에요. 참 그게 앞으로 살아갈 우리 자식들과 손자들이 살아갈 세상을 어떻게 만들지를 모르고 지금 이렇게 돈이 많아갖고 펑펑 쓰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돈이 많아졌는데 부채가 어떻게 더 늘어요? 일반 가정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지금 버는 거에 2배를 번다고 쳐봐요. 아니, 부채 없어지죠. 이상해요, 좌우지간에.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좌우지간에 부채가 급격히 늘어난 시기, 그때부터 보면은 알 거예요. 그게 포퓰리즘이고, 이젠 그 많은 빚, 과거에 어떻게 해결을 할 겁니까? 그랬고 이번에는 반드시 뭔가 보여줘야만 됩니다. 보여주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이제 또 4년을 어떻게 버틸 것 같아요? 4년? 그 4년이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 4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 모양인데 안 보이십니까? 지금 그게 달아있는 걸? 아니, 지금 의료 대란이 이렇게 심각한데, 아니, 명함 돌리고 있어요. 저번에 어디야? 중계동에서 충전시켜 놓고 밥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우원식 의원이 왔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한마디 했어요. 그럼 불러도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큰 소리로 불렀어요. 아니, 마침 그때 또 뉴스에 또 그 의료 대란, 아니, 국회의원이면 국민의 대표인데 국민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응, 지 밥그릇이나 챙기려고 여기 와갖고 있냐고. 저 의료 대란 저거 가갖고, 어? 무릎 꿇고 사정해서라도 어떻게 뭐 해결을 하든가 해야 될 거 아니냐고 했더니, 아, 여기는 식당이라 밥 먹는 데래요. 그런 얘기 하는 데가 아니라. 그럼 밥 먹는데 왜 와갖고 표 돌리면서 밥맛 떨어지게 하고 그래요? 정치는 절대 안 바뀐다니까요, 그놈들이. 지금도 봐요. 누가 그 의료 대란 해결하려고 나서는 사람이 있나. 네, 저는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이번에는 지역구 선거는 알아서들 하시고, 비례대표는 저도 얘기하기 싫어요. 이 과거 4년을 갖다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좌우지간에 뭔가 요구는 해야 되고 의사표시는 해야 되고, 그러려면 오히려 제3지대보다는 정의당이 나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의당에 좀 비례대표가 좀 많이 나와갖고 4년 동안 좀 그 중간 과정을 겪게끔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